엄마, 저 왔어요.
아이고, 우리 딸 어서 와라.
이번 추석은 여기서 보낼게요.
그럼 그럼 우리 딸은 언제든 환영이지. 어서 들어와.
역시 친정이 최고야. 엄마, 나 완전 배고파 죽겠어.
일단 귤 먼저 먹어라. 얼른 밥 안 치고 아까 사온 닭도 삶자.
며느리도 명절이면 엄마가 보고 싶을 텐데.
딸, 잘 지내고 있지?
엄마, 뭐 하세요?
아빠랑 대청소 중이야. 명절이라고 방 구석구석 깨끗하게 쓸고 닦았지. 아빠는 이불도 다 꺼내서 말리시네. 그래서 말인데 너는 언제쯤 집에 올 수 있겠니?
엄마, 저 올해도 못 갈 것 같아요.
또 못 오는구나.
아야.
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아버지의 비명소리.
엄마, 무슨 일이에요? 아빠 목소리 들렸는데.
엄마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하자.
아니, 밥은 하고 있어? 우리 딸 배고프다잖아.
네, 아 뜨거.
언니, 나 닭백숙 한 그릇 떠줘. 기름기 많은 건 빼고.
알았어.
아까 산포도 좀 미리미리 씻어놓지 그랬니?
네, 지금 바로 씻을게요. 어머니, 이번 추석엔 집에 한번 다녀와도 될까요?
명절이라 기차표가 얼마나 비싼데? 애들 학원비도 빠듯한데 무슨 돈으로?
그렇다고 계속 못 갈 수는 없잖아요. 결혼 첫 해는 시댁에서 보낸다고 못 갔고, 재작년엔 임신했다고 못 갔고, 작년엔 애가 너무 어려서 못 갔는데.
여보, 빨리 이것 좀 받아줘.
오빠 왔어.
이건 어머니 양모 스웨터, 이건 아버지 약주.
멀리 계시는 여자 부모님은 누가 챙겨드릴까요?
예쁘죠?
응, 이뻐.
여보, 큰 짐은 비행기로 못 가져갈 것 같아. 그래서 이건 처갓집으로 택배 보낼게.
뭐? 이거 나 주려고 산 게 아니었어?
어머니는 평소에 제가 많이 사드리잖아요. 소희가 친정을 한 번도 못 갔으니 올해는 당연히 가야죠. 너는 집에 왔으면 언니 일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맨날 거기 앉아만 있어.
며느리가 명절에 친정 가는 법이 어디 있어?
민지는 오는데 소희는 왜 못 가요?
민지는 30분 거리잖아. 소희는 5시간이 넘는데 이게 같은 거야?
어머니, 이번 추석엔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소희 데리고 친정 갑니다.
그렇게 도착한 친정문 앞 부모님께 깜짝 선물을 드리고 싶었는데.
딸, 여기 얼마나 예뻐.
아빠, 거기가 좋아.
영감, 그래도 딸한테 전화 한 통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명절이라고 얼마나 바쁘겠어. 시댁 식구들 챙기느라 정신없을 텐데 우리 때문에 걱정하게 하지 말자. 딸 전화 와도 절대 내가 다쳤다고 말하지 마.
아빠, 엄마.
딸 어떻게 왔어? 못 온다고 했잖아.
아빠, 다리는 왜 이래요?
넘어졌어. 별거 아니야.
아빠가 네 방 이불을 다 베란다에 널어서 햇빛에 말리겠다고 하셨는데 그러다가 아이고, 네 방 청소도 다 못 끝냈는데 올 거면 미리 말이라도 하지.
엄마, 정말 미안해요. 부모님은 점점 연세가 드시는데 제가 자주 못 와보고 죄송해요.
여보, 어서 밥해야지. 나는 생선 손질할게.
아버님, 앉아 계세요. 제가 할게요.
아빠, 엄마, 오늘은 제 요리 맛 좀 보세요.
살다 보니 우리 딸이 해주는 요리도 먹게 되네.
그래도 내가 딸이 좋아하는 음식 몇 가지 만들어줘야지.
여보, 조기 좀 꺼내봐. 딸은 내가 만든 생선을 제일 좋아하거든.
오랜만에 여자의 집에도 명절 분위기가 나고.
장인어른 장모님, 저랑 소희가 의논했는데요. 앞으로 설날은 저희 집에서, 추석은 여기 와서 보내기로 했어요.
사돈께선 동의하셨어?
제 여동생도 있잖아요. 저희 둘이 번갈아 가면서 명절 보내면 돼요.
아이고, 좋아.
좋아.
며느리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입니다. 친부모 마음으로 친자식이라 생각하고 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